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모든 일을 정하셨다면 내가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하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자신의 완전한 계획 안에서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니지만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깨닫게 하는 통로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듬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바로 그런 기도의 본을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알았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정하신 계획 속에서도 다니엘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무는 신앙의 행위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이미 계획하셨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이유에 대해 함께 생각하려 합니다. 첫째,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심을 깨닫게 합니다. 사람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과연 나를 돌보고 계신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바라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늘 일하고 계신다고 말합니다. 다니엘은 이 사실을 누구보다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나라에서 포로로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고통과 억압이었지만 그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보았습니다. 그 믿음이 있었기에 다니엘은 현실에 눌리지 않고 기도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다니엘은 예레미야를 통해 이미 포로 생활이 70년이 지나면 끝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이미 회복의 계획을 세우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시지만 그 일하심을 깨닫는 과정이 기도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께 이 일을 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는 두려움 속에서도 평안했고 절망 속에서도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삶의 상황이 답답하고 기도에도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열어 그분의 일하심을 보게 하십니다. 기도는 단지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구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불안한 마음이 줄어들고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위해, 세상을 위해 일하고 계시다는 믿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의 삶에서 이 믿음은 현실을 초월한 힘이었습니다. 그는 사자굴에 던져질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구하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뜻은 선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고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었습니다. 상황이 아무리 어두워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확신이 그의 중심을 지켜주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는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열어 보이지 않던 것을 보게 하시고 들리지 않던 음성을 듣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일하고 계시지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 사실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깨닫는 믿음의 훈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바꾸시기 전에 우리의 시선을 먼저 바꾸십니다. 문제 속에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시기 위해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당신의 일하심을 드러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마음을 깨우고 믿음을 단단하게 만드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준비하시고 연결하시고 세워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멈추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는 통로를 잃게 됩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니엘이 그랬듯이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심을 기도를 통해 확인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하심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게 하는 행위가 아니라 그분의 일하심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 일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그 일하심에 눈뜨는 시간이며 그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당신의 일을 완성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에 사람의 도움 없이도 모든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기도를 통해 그분의 뜻을 세상 속에 드러내시기를 선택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필요로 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그분의 일하심의 통로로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바로 그 하나님의 방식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의 회복을 계획하셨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포로 생활이 70년이 지나면 끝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다니엘의 기도를 사용하셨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일하시기로 계획하셨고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 그 계획을 완성해 가셨습니다.
다니엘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에 더 깊이 기도했습니다. 그에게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강요하는 수단이 아니라 그 뜻 안에 참여하는 순종의 행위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계획을 주장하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사용하셔서 포로된 백성의 회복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인간의 기도와 만날 때 그 뜻은 역사 속에서 실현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당신의 뜻을 드러내시고 그 과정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함께 이루는 동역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을 시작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며 세상을 변화시키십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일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과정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도록 초대하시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궁정에서 드린 기도는 단순히 개인의 신앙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민족의 회복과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일에 쓰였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 역사 속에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단순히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가정과 교회와 세상 속에서 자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작은 기도라도 하나님은 결코 헛되이 듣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한마디 기도 속에도 하나님의 계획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사용해 사람을 변화시키고 상황을 움직이시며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뜻 안에 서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단순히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동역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믿음을 자라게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시야를 넓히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듬으시며 우리의 성품을 성숙하게 만드십니다. 다니엘은 기도를 통해 자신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존재임을 알았습니다. 그에게 기도는 사명을 붙잡는 시간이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새롭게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의 기도를 사용하셔서 단순한 개인의 신앙을 넘어서 한 나라의 회복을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말 속에서 믿음을 자라게 하시고 우리의 순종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당신의 뜻을 완성하십니다. 그래서 기도는 작아 보이지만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통로입니다. 우리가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은 움직이십니다. 우리가 입을 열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단순히 기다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통해 당신의 뜻을 완성하고 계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이미 계획하셨지만 우리의 기도를 통해 관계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에 인간의 도움 없이도 모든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께 기도하도록 부르십니다. 기도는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깊게 세워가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가 그분의 자녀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그분의 마음과 닮아가게 하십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이런 관계의 기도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이미 예언을 통해 회복의 약속을 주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알았다고 해서 하나님께 무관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니엘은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단순히 지켜보는 사람이 아니라 그 뜻을 함께 느끼며 기도로 동행하는 사람이 되고자 했습니다. 다니엘에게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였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과 그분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관계를 세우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상황과 마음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 안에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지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설득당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고 그분의 뜻을 더 신뢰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단순히 요청의 행위가 아니라 관계의 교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시고 우리의 사랑을 깊게 하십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화려한 궁궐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하루 3번 기도하는 습관을 꾸준히 지켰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기 위한 다짐이었습니다. 그에게 기도는 생명과도 같았습니다. 왕의 명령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금지했을 때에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세상의 어떤 명령보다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 속에서 그는 하나님과의 신뢰를 쌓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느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관계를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어서 기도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그분께 향하게 하시기 위해 기도를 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과정을 통해 우리와의 관계를 세워 가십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곁에 계시며 마음을 어루만지십니다. 응답이 더딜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그 시간을 통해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단지 도움을 요청하는 존재가 아니라 대화와 교제를 나누는 자녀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마음을 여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진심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귀하게 받으십니다.
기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는 점점 깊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그분의 사랑을 확증하시고 우리의 삶을 그 사랑 안에 두십니다. 다니엘이 포로의 땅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하며 관계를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명하실 때 단순히 무엇을 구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과의 관계 속으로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응답이 늦어지는 이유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더 오래 듣고 싶어 하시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보다 마음을 보시고 그 마음을 사랑으로 품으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는 가장 깊은 길이며 그 관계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든 일을 계획하셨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며 그 사랑의 관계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입니다. 넷째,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가 계획의 대상이 아니라 동역자로 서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하심 속에서 사람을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단순히 그분의 계획을 구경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 계획에 참여하는 동역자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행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순종의 행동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동의하고 그분의 계획에 협력하게 됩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바로 그런 동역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이미 예레미야를 통해 회복을 약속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약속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자신이 기도로 참여해야 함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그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었지만 그 믿음이 게으름으로 변하지 않게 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자신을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세상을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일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그 뜻을 나타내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 일에 함께 참여하도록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마음을 일깨우시고 방향을 바르게 하시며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기도는 단순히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일의 도구로 세우시는 시간입니다. 다니엘이 포로된 땅에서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통해 이스라엘의 회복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는 단순히 기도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참여한 사람이었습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를 초대하는 방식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당신의 일을 완성하신다. 이 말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시며 동시에 우리를 그 변화의 도구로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마음을 넓히시고 우리의 시선을 자신의 뜻으로 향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단순히 자신을 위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십니다. 기도는 단지 바라는 것을 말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훈련의 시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일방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과 맞추어 가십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점점 하나님의 일을 이해하고 그 일에 자신을 드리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한 피조물이 아니라 동역자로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바꾸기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뜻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그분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다니엘이 그랬듯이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믿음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을 사용하셔서 세상 속에서 일하시고 우리의 순종을 통해 그분의 뜻을 완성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를 그분의 동역자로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통해 세상을 바꾸시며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결코 작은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해 당신의 계획을 완성하시고 그 기도를 드리는 우리를 하나님의 역사 속에 참여하는 자로 세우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는 시간이 아니라 그 일의 한가운데에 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그 자리에 서라고 부르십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